Oh my God.
Is this Jung-Hoon Kim's son?
Jesus.
짱아야.
자, let's get it.
에헴.
메롱.
떨어졌어요.
응.
응.
이제 귀찮게 하지?
아,
귀찮게 한다, 그치?
오, 시원한갑다. 오, 오, 최고.
어, 마사지 받는 것 같아?
오. 아야, 이게 왜 아빠 이름 적혀있지? 여기 엄마 이름 적혀있고.
하고 있나?
아, 응. 손 차다. 엄마, 어떡하냐.
차가워. 조금 따끔할 거예요.
응.
걱정돼. 한번 울면 된다. 든든한 아빠가 옆에 있네.
엄청 든든해, 내가.
응?
처음에. 양치도 하도 양치도 해서 진짜.
맞아요. 꼭 잡아주세요.
꽁이요.
예, 예, 예.
다리도 쉬는가 봐. 충분해, 충분해.
깔끔해요. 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우와, 잘했다. 두 개예요.
아이고, 됐다, 됐다. 잘했어. 아이고, 이겨냈네.
엄마, 여기 치울 텐데.
아빠 뒤로 평온하게 앉아보세요. 머리 세우고, 이거는 좀 내리고, 머리는 세우고 내리고.
아, 예. 아, 아파. 얼마나 아프겠노.
됐지?
아, 만세! 기분 좋다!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할게, 조용히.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할게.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그래. 먹을 때는 가만히 있을게. 아, 노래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아이씨, 난 네 기분 좋은 줄 알았지. 알겠다, 알겠다. 야. 어때? 괜찮아?
좋아요.
응. 이쁘게 좋네. 답답해.
やってみろよ、カス。千倍にして返してやっから。影分身の術。
지훈, 엄마. 김시윤, 시윤이 오늘 20일이야. 태어난 지. 너무 좋겠네. 어. 시윤아.
손, 그렇지? 손, 잡았어. 아이고. 잡았다. 우와. <laughs>
72般变化，定身术，筋斗云。但是这些只是傍身之计，还需苦修菩提之心。
예시시.
빠빠.
예시시.
울 거야. 시훈이 카메라 어디 갔어, 카메라. 시훈이 카메라로 메꾸라 했잖아. 카메라로 아빠 찍어주기로 했잖아. 시훈이 아빠 이걸로 찍어줘. 알았지? 아, 시훈이 그만 울고 아빠 카메라로 찍어줘. 찰칵찰칵. 찰칵찰칵. 근데요, 요즘 블루투스로 전화하는 거라서 잘 안 들릴 수 있어요. 예. 아, 저 시훈인데요. 아, 저 분위 주세요. <laughs> 아, 아침부터 운동하는구나. 아, 스티커 떼. 전화 끊었어? 아, 전화 다 했어? 전화 끊고 나중에 또 다시 전화하자. 김시훈, 오늘 24일인데. 아? 왜? 시훈아. 아이고, 농구 컨셉이야. 시훈, 이거 뭐야? 키가 작아서 발 거졌어. 아, 슬퍼. 울지 마라, 아가야. 아, 울어. 나 아빠 안아주자. 꼼짝 마라, 김시훈. 김시훈, 꼼짝 마라. 뒤지게 할 거야? 27일인데 할 수 있어? 한번 해볼까? 27일인데 한번 해볼까? 한번 해볼까? 해볼까? 한번 해볼까? 아빠가 도와줄게, 아빠가 도와줄게. 포기. 안 되겠나? 네가 이쪽에 왼팔 낑겨져 있어가지고 왼팔 좀 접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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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에이, 간다 간다 간다. 와, 축하 축하 축하. 잘했다. 오, 살 것 같나?
28일 축하하는 김시윤. 너무 예뻐. 완전 예뻐. 콧구멍도 예뻐. 입술은 더 예뻐. 콧구멍 안에도 예뻐. 동굴이야. 우와. 이 고추의 주인공 누군지 얼굴 한번 봅시다. 예, 제가 바로 김시윤입니다. 고추의 주인공. 시윤아, 시윤이 한 달 된 거 축하해. 시윤아, 한 달 축하해. 오늘 30일이야, 30일. 시윤이 벌써 계란 한 판이네, 인생이. 와, 시윤이 오늘 30일 된 거 축하해. 계란. 시윤이 계란 먹고 싶어, 갑자기? 시윤이, 무서워라. 와, 이렇게 무서운 공군이 어딨노? 와, 공군 눈 봐라, 눈. 귀신이다, 귀신. 이야. 와, 시윤이 오늘 30일 한 달 된 거 축하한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아, 시윤이 축하해, 한 달 된 거. 야, 금방이다. 니도 놀랬어? 한 달인 거. 갑자기 어젓한 어른이 됐네. 아, 막 질질 짜다가 30일이라니까 갑자기 울음이 뚝 끊치네. 왜? 아, 이제 더 이상 애기가 아니야? 배꼽도 보여줄까? 30일 된 배꼽. 우와, 30일 된 배꼽이라서 확실히 이쁘다. 어른 배꼽이네, 이제. 이야, 이제 어젓하겠다. 이야, 시윤이 너무 어른이네, 이제 완전. 어린이야? 아, 이제 더 이상 울지 않을 거야? 착한 모습 보이지 않을 거야? 시윤이 축하해, 한 달. 아, 이제 끝.